찬송가 나같은 죄인 살리신 곡을 만든 어, 그 존 뉴튼을 소개합니다. 예, 존 뉴튼은 천칠백칠십 년대 천칠백, 천칠백, 천, 천칠백 년, 천칠백 년경에 어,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곡을 보면, 그 찬송가를 보면 천칠백칠십구 년도에 만들어졌다고 그렇게 찬송가에 기록돼 있어요. 존 뉴튼이라는 사람이고, 그는 사람, 그는 영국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당시에는 노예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 그리고 노예제도가 있어서 영국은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노예들을 어, 실어오고, 그 운송수단은 다, 다, 운송수단은 그때 최대 운송, 운송수단은 아마 배였을 것입니다. 배였을 것이고요. 어, 비행기나 이런 게 없었을 때니까 배가 어, 최고의 운송수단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존 뉴튼이라는 사람은 음, 노예를 실어 나르는 함선의 선장이었어요. 그의 그 존 뉴튼의 아버지도 노예를 실어 나르는 어, 함선의 선장이었어요. 예, 그래서 존 뉴튼은 아버지의 그 직업을 어, 고인지 고의가 아닌지는 몰라도 그대로 이어받아 노예 상선의 함, 하, 함장이 됩니다. 존 뉴튼은 사실 처음에 군인이었어요. 군인이었는데 탈영을 해서 너무나 그 군대 생활이 맞지 않고 그래서 탈영을 해서 결국에는 예, 노예 상선의 함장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는 그 노예 상선의 함장이 됐는데 그 노예들을 실어 나를 때 그 인권이라는 게 있었겠습니까? 동물 대하듯이. 예. 그리고 그 노예들이 사유재산처럼 여겨지고 동물 취급을 하면서 예, 그렇게 여겨졌던 시대이기 때문에 예, 뭐 무자비하고, 예, 무자비하고 잔인하고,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은 털끝만큼도 찾아볼 수가 없었겠죠. 예, 그리고 그 배에다가 노예를 실어 나를 때도 진짜 잔인했다고 합니다. 이 배려 같은 건 없어요. 사람 취급을 하질 않았으니까요. 예. 그래서 그렇게 실어 나르는데 어느 날도 그 노예상선의 함선은 바다, 바다를 지나갔겠죠. 하나님께서 무던히도 지켜보시다가 어느 날 광풍을 보내십니다. 거대한 자연재해 앞에 한 사람은 회개합니다. 예, 구사일생으로 살아나 회개하고, 구사일생으로 살았을 때 존 뉴튼은 아마 영안이 열렸을 거예요. 회개하면서 하나님을 찾았겠죠. 예, 그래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 그는 목사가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존 뉴튼이 광풍을 만나기 전에 먼저는 책을 읽게 돼요. 책을 읽게 되는데 어떤 책을 읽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책을 읽게 돼요. 예수를 소개하는 책을 읽게 되는 거죠. 배, 배에서 광풍을 만나기 전에 어, 그 예수에 관한 책을 읽고 그는 광풍을 만나고 그는 거대한 자연재해를 만나서 하나님을 찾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목사가 됩니다. 예. 영국 성공회의 예, 목사가 됩니다. 그래서 진짜 천칠백 년경, 응? 천칠백 년경 노예를 바라보는 시선이 어땠습니까? 동물처럼, 동물처럼 노예들을 바라보고 무자비하고 잔인하고 심지어는 뭐 여자 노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성폭행도 예, 아마 마다하지 않고 했었을 것입니다. 예, 그러, 그런, 그렇게 대하던 노예들에게, 노예들을 한 사람이 회심하며, 회심하고 회개함으로 해서, 그리고 목사가 됨으로 해서, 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노예를 바라보는 시선을, 어, 조금 새롭게 달리 할 수 있도록 하, 하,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는 거죠. 그렇다고 그 존 뉴튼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노예를 해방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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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는 하지는 못했겠지만은 지금 한참 그 노예들을 실어 나르고 이런 때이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했지만 한 사람이, 예, 어떤 사람이 그 노예상선의 함장이었던 사람이 노예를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은 달, 달리하게 할 수 있음으로, 달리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 좀 시, 조금 이제 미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결국 노예들을 해방시켜, 해방시키는 일까지 하십니다. 링컨도 하나님을 믿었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았던 미국의 아주 아주 위대한 대통령으로 손꼽히는 분이 링컨이잖아요. 그래서 예, 결국 노예들의 인권을 예, 해방시켜주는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사에 간섭하시고 인간 역사의 주인공이 되십니다. 정말 한 사람이 얼마나 어, 흑인들도 인간들인데 그렇게 괴롭혔을 때 어, 그 새롭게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회개하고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어, 그 사람이 거대한 광풍을 만나서 회개하고 그리고 흑인들에 대한 시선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그 아마 존 뉴튼의 그런 마음이 노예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마음들이 아마 그가 목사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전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노예들을 동물로만 여기고 그렇게 사유재산처럼 여기는 게 아니라 일부 사람들은, 극히 일부 사람들은 노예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심어주셨을 것입니다. 한 사람이 회심함으로 말미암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또 목사이기 때문에 그의 정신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은 노예를 시간 조금 더 지나서 미국이, 미국을 통해서 노예 인권을 해방시켜주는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할렐루야, 하나님은 인간사에 간섭하시며 인간의 역사를 이끌어가시는 주인공이심을 고백합니다.